자, 유하 반갑습니다. 유니온을 새로 키우고 있으니까 최대한 뽕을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3개 이상은 키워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 메카닉 키웠고요, 저번에. 네, 그리고 모아재 윈드 메똥꼬쇼 스포긴 하지만 뭐 어차피 뭐 윈드 브레이커 키울 거 다 아실 테니까 뭐 얘는 키우고 있고요. 나머지 하나 일단 링크 필수 캐릭터 중 하나고요. 사냥에 관여하는 링크는 아닙니다. 보스 돌 때 반드시 필요한 링크. 한때 사냥 패왕의 인식이 있었던 캐릭이지만 요즘 흠인 캐릭터. 자, 빛과 어둠을 사용하는 자 루미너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신궁을 키워보니까 나도 핵매를 하고 싶어서 자 루미너스 루미 안 될 줄 알았어. 괜찮아. 내가 하나 생각해놓은 거 있어. 모아재 명함 메이플 월드로 출도 메가버닝 캐릭터 지정. 일단 필수 링크긴 하니까 되게 오래전에 키웠는데 다시 한번 네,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가 지닌 빛의 힘을 정령들아. 그래 그렇구나. 어둠의 기운이 가까이 오지마. 으악. 아니 라니야! 아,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얘 이거 뭐 해야 돼요 이거? <laughs> 잠깐만. 빛 해야 돼요? 뭔 차이예요? 빛이랑 최종됨 차이요? 야, 언제 봐도 루미너스 텔레포트는 옹졸해. 이게 짧은 걸로, 되게 짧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창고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빵빵 하거든. 바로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니 이거 직선으로 그냥 날아가는 상당히 원시적인 헐. 약간 옹졸하네요. 왜냐면 더블 점프가 없어갖고 지금 이동이 되게 불편하거든요. 이거 공속도 엄청 느려가지고. 룬 났다, 룬 났다. 전이의 룬. 자, 가자. 야, 뭐야 이거? 움찔하는 방향 눌러야 된다고요? <laughs> 아니 <laughs> 사람이 해도 못 맞추겠는데요? 아니 <laughs> 아니 나 잘못한 거 없어요 메이플 할 때. 야, 방금 저거는 좀 진짜 심했다. 나 처음 봐요 저도. 예. 야, 이거 1차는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안 좋다 1차. 아, 직업명이 옹졸맨인가요? 예, 가만히 있어봐. 이거 4차까지 하면 멋있다고요. 웅장하다고. 자, 끝났고요. 자, 2차 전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야, 루미너스 갓직업인데? 2차 전직을 그 자리에서 바로 해버린다. 예, 개좋다. 실피드 랜서, 보이드 프레셔. 실피드 랜서. 실피드도 점프 샷 돼요. 이거 점프 샷 되게 안 돼 보이게 생겼는데 점프 샷이 되네. 자, 옹졸한, 이거 뭐야 이거? 오로라 프리즘?
Nope.
아니 뭘 버릴 수 없어. 하지마, 버리게 해줘. <laughs> 아, 존나 거슬려. 자, 그리고 레벨이 32니까 저는 오늘은 테마 던전 안 갈게요. 예, 저 지금 2배 쿠폰이 많기 때문에 바로 와일드 보어 땅. 이거 레벨 되지?
오케이. 야, 이거 공속 왜 이래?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니, 공속 왜 이래? 액티브 아니야? 이거 패시브야. 나 지금 쓴 상태인데요? 이거 공속 왜 이래? <laughs> 근데 아직 2차니까. 얘 그리고 점텔 되네. 점텔. 1, 2음도 안 되는 점텔이. 예. 루미너스 각해였네. 아, 이렇게 움직이는 <laughs> 이거 옛날에 약간 윈부 3차 기술이랑 비슷한데 바로 봉인. 아, 위에 위점 돼요? 오, 위점 있네. 좋네요. 뭐야 이거? 이거 빛 기술만 쓰다 보면요 어둠이 가득 차거든요. 이럴 때 어둠을 사용해야지 좀 다시 되는데 그냥 나 빛만 쓸게. 어차피 한 방이니까. 예. 일단 뭐 2차 뭐 말할 거 있나요? 그냥 그렇습니다. 이거 1원만 더하고 카파드레이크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군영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군영이 몹이 별로 안 많아요 생각보다. 예. 잠깐만요. 이거를 그러면 써보자. 자, 간다! 뭐야 이거? 잠깐만. 버프가 아니네? 아, 밀격기구나. 잠깐만, 딜이 아예 없네? <laughs> 자, 이거로 이제 채우자. 이거 one kill이 안 떠가지고. 이거, 여기, 이걸로 하면 저기 이거 보이시죠? 이게 점점 차요. 어둠 마법을 쓰면. 이렇게 해서, equilibrium 상태가 되면 빛, 어둠 둘 다 세고요. 맞죠? 아, equilibrium 상태가 없네? 렙 몇 대 생겨요? 예. 아, 이퀄 3차 때부터 생긴다고? 경쿠도 꺼졌는데 테마 던전 하나 가심이. 아니야, 나 오늘 안 간다고 했어요. 경쿠 많아. 근데 솔직히 그냥 테마 던전 가는 게 맞았어. 이거 이미 테마 던전 갔었으면 3차 끝냈거든요? 아씨, 졸라 안 죽는데? 잠깐만. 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 아. 자, 낭만 개나 줘버리고요. 네, 엘리네를 나만 안 보이나? 아, 필수 퀘스트를 깨야 돼? 어림도 없어. 바로 리에나. 자, 리에나 타임 어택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한 15분 컷은 하건데,
2022년에 정텔이 안 되는 직업이
점텔 되는데요? 아, 일리움 조리돌림 하는 거라고? 야, 이 새끼야! 아이디 뭐야? 일리움은 점텔이 안 되죠? 아, 일리움 말하는 거였구나. 그쵸, 루미너스는 각해라서 되거든. 예. 3차 그 자리에서 컷. 데스사이드 배웠다. 녹스피어. 야, 러커냐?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스펙트럼 라이트. 예. <laughs> 우와.
기라니.
일리움 5차 스킬 아니냐고요? 아, 탈모빔. <laughs> 이 녀석. 예, 데스사이드. 삐용. 예, 개간지죠? Shine Redemption. 이거 체력 채우는 거죠? Anti Magic Shell. 이거는 뭐 보스전에서 쓸 것 같고 뭐 이런 거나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 76이 딱 돼가지고 바로 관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위에서 쓰면 러커다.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 대상이 6명. 네, 상당히 짜게 주시네요. 여기서도 맞나? 오, 이게 루미너스. 진짜 lurker 그 자체네요. 네.
아니 잠깐만, 얘들은 근데 악속성인데 왜 이거에 추가 데미지 없어요? 설마 추가 데미지 지금 있는 건가요 이게? 제가 뭐 이런 거 바라는 사람은 아닌데, 예. 하하하. 아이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것만 있으면 되는데. 아, 이거 안 주셔도 되는데 참. 아이고. 예, 호고주님 감사합니다. 아 됐다. 아, 가자. 이것도 낄 수 있네? 이것도 낄 수 있네? 자, 이제 강력해진 루미너스. 아, 그래도 한 번 안 나오네. 아, Shine Redemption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거 체력 회복기라서 네, 이런 겁니다. 네, 오해하지 마세요. 자, 조디앙 레이, 그랜드 크로스, 코잼, 그리고 데스사이드. 나이스. 오케이, 바로 푸켄. 괜찮아. 금방 레벨업 하니까요. 버프 있어요. 마력 증가. 지금까지 안 쓰고 있었네요. 바로 쓸게. 아니 잠깐만, 레벨이 너무 안 올라. 잠깐만. 살려주세요. 오오오오오. 자, 왜 이렇게 안 죽냐. 잠깐만. 이걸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아, 아닌 것 같아. 잠깐만. 데스사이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레벨업 빨리. 야, 라리플 마려운데? 라리플이 너무 마렵. 자, <laughs> 라리플. 라리플. <laughs> 야, 이거 4차도 그냥 클릭만으로 끝나게 해주겠지? 예, 믿을게요. 야, 루미너스 개갓캐. 그 자리에서 바로 전직을 해버리는 루미너스. Light Reflection 가자. 아포칼립스도 하나 찍어주고요. Light Reflection! 이 맛이다. 개맛있어. Light Reflection. 개맛있어. 삐, 빠, 삐, 뿌, 빠, 삐, 빠, 뿌, 삐, 빠, 삐, 빠, 빠, 삐, 뿌. 이제 좀 한시름 놨다. 자, 블랙셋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럭 발랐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골클벨 있으니까 괜찮아요. 예, 골클벨 있으니까 일종의 퍼포먼스였습니다. 예, 이거. <laughs> 야, 듀파가 또 맛있거든요? 여러분, 눈호강 할 준비하시고. 자, 눈호강 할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 네. 오, 뭐야, 10단계 뭐야? 맛있다. 삐용. 아, 생각보다 약한데? 그렇다면 아포칼립스. 오, 이호, 이호. 야, 이거 타스 뭐야? 타스 몇 타야 이거? 잠깐만. 14타, 14타. 밑에까지 위에까지 전이가 되는. <laughs> 야, 루미너스 개쩌는데? 야, 오, 부르르. 삐용 삐용 점프하고, 네, 아포칼립스 바로. <laughs> 야, 맛있는데? 아, 이게 핵매다. 야, 맛있겠다 니네들. <laughs> 최종 댐 증가 있다. 그리고 아, 이거 equilibrium 상태로 빨리 도달하게 하는 패시브가 있네요. 아, 잠깐만, absolute kill을 아직 안 찍었어요. 나 이거 레벨업 하면서 absolute kill 찍을게요. 레벨업 했으니까 밑으로 점프해서 이렇게 하고, 자, absolute kill. 자, 엘몹 한번 잡아볼게요. 이게 직업이지. 자, 엘몹 잡아볼게요. 자, 간다. 야, 이게 또 타수가, 자, equilibrium 상태에서만 되는, 네, 미안합니다. 이걸로 할게. Equilibrium 상태에서만 노쿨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이거. 네. 아, 좀 맛없는데. 자, 지금이다. 간다. 오! 자, 그리고 데스 사이드 계속 쓰고요. 한 방, 한 방 나오고요. 밑으로 가서. 아유, 나 실블링 있는데. 설마 에픽. 아, 맛있네요. 네. <laughs> 자, 여기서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다. 와, 선콜 비켜. 네, 어디 체인 라이트닝 같은 걸로 이런 거랑 비빌라고 하고 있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냥 그만 사냥하고 폐광으로 갑시다. 이렇게 맛있는 거를 여기서만 사냥하기 좀 그러니까 모닝스타폴 이거 찍지 마. 예, 한 개만 찍을게. 이거 좀 약간 좀 그러니까. 자, 간다. 모닝스타폴. <laughs> 네, 저런 스킬이니까 찍지 마. 별로 쓸모 없습니다. 예. 아이고, 최종 데미지 패시브 있네? 개같이 찍어. <laughs> 네, 개같이 찍어. 자, 간다. 자, Light Reflection. Light Reflection. 아, 맛있어. 맛있어. 개 좋아. <laughs> 야, 이거 one kill 뜨면 진짜 개 극락이겠는데? 네, 지금 여기 스타포스 사냥터라서 one kill은 안 뜨는데. 자, 이제 버닝 끝났어요. 자, 자, 나 다시 보여줄게. 점텔 따다다다다다 따다다 따다다. 예, 이거 equilibrium 상태일 때는 기동성이 아마 메이플에서 제일 좋지 않나, 이 정도면? 근데 진짜 루미너스 공속이 좀 약간 <laughs> 이거 전이가 아무리 좋아도 공속이 너무 느려가지고 이거 one kill 안 뜨면 좀 고통이긴 하겠다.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공속이 문제가 아니고 그냥 캐릭터 자체가 느린 거예요. 이거는 풀공속 돼도 느려. 딱 봐도 풀공속 돼도 느린 거야, 이거는. 카로또리로 땡기지 않으신가요? 아니, 근데 루미너스는 원래 사냥 좋은 거 알았는데 내가 5차 이후를 잘 몰라가지고 별로 땡기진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네. 아, 루미너스는 유니온 단계에서는 사냥 좋죠. 사냥 상위권이죠. 아니, 루미너스 유저분들께 죄송하지만 얘 모라스에서 사냥 개 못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아, 모라스 안 가고 바로 셀라스 간다고요? 아, 저게 정석일 것 같습니다. 그치, 아르카나는 황태자니까. 그러니까 기동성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equilibrium 상태 아니면 그 춤 좀 힘들 것 같은데? 3분 남았네? 그렇다면 바로, 바로 몬스터파크. 루미너스가 좀 약간 굼뜨긴 하다, 캐릭터가. 텔레포트가 너무 안 좋아갖고, 그리고 후딜 선딜이 너무 길어가지고. 예. 야, 여기서, 야, 맨 꼭대기에서 여기까지 전이가 되네? 전이에 미친 직업. 자, 가자. 아까 어떤 분이 그 커닝타워 사냥하는 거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딱대.
오? 아니 아포칼립스 존나 센데? <laughs> 아니 뭐지? 이거 원래 이 레벨에 원래 사냥이 잘 안 되거든요? 아포칼립스가 세긴 세. 범위가 좀 구려서 그렇지. 와, 루미는 전설이다. 자, 이제 Light Reflection 갈게요. 다다다다다다. 아, 근데 이건 좀 약간, 조금 아쉬운데? 이건 좀 아쉽다. 그래도 잘 사냥하는데? 그래도? 사냥 잘하는 겁니다. 이 레벨 치고. 이게 사냥을 별로 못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게 전이가 너무 잘 돼가지고 차례차례 조금씩 막 죽고 있어요. 막. 예. 아, 근데 소신 발언을 좀 하자면 신궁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신궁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도 맛있는 거 찾으려다가 그 루미너스 키웠는데 141, 141 가냐? 아, 까비. 하이퍼 스킬 봐주세요. Memorize. 아, Equilibrium 상태를 바로 가게 하는 기술을 배웠네요. 이거 바로 이거 어둠 속성 됐으니까 이거 뭐야 이거 이름 Memorize 바로 사용. 오, 오, 개 좋아. 그리고 바로 빛 상태가 됐습니다. 네, 이러고 그 다음에 Equilibrium 상태 되고, 네, 그러고 한 번 더 하면 최대한 라리플을 오래 사용할 수 있겠죠? 모닝스타폴 한 번만 다시 써볼까요? 간다! 모닝스타폴! 따다다다다다. <laughs> 야, 이거 어디다 쓰는 거냐 이거 진짜. 그냥 패시브지 이거. 자, 루미너스 일단 142까지 키워봤는데요. 역시 한때 사냥왕이었죠 루미너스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냥왕이 맞긴 맞는데 이게 지형발을 너무 많이 타요 얘가. 그리고 라리플이 전이가 잘 될 때 잘 되는데 안 될 때는 크흠 막 이럴 때도 많거든요. 그래서 특히 좌우로가 전이가 생각보다 안 좋아가지고 잘 봐가면서 써야 되고요. 그리고 일단 라리플 당연히 좋고요. 아포칼립스 타수 개쩔고요. 근데 중요한 건 1, 2, 3차가 좀 흠이야. 내가 또 야코를 이렇게 해버렸네요. 뭐야? 영구적으로 지력 증가를 덜 찍었네. 한 개 덜 찍었긴 했는데 어쨌든 <laughs> 1, 2, 3차가 좀 그래요. 이거 보면 이거 1차부터 삐용 이런 거 있고, 뭐 실피드 랜스 이거 뭐 던파에서 나오는 기술인데 뭐 이런 거 있고, 뭐 Void Pressure 뭐 이런 거 있고, 예. <laughs> 3차, 4차가 너무 좋아가지고 좀만 참아봐봐. 뭐 루미너스는 200까지는 솔직히 뭐 아무도 부정을 안 합니다. 진짜 좋아요 200까지는. 그래가지고 뭐 유니온 용도로는 사실 키우기 너무 쉽고요. 그 이상부터는 모르겠어, 미안해. 오늘 루미너스 키운 이유는 어쨌든 링크 때문에 키운 건데 누구나 한 번씩은 키워야 돼요. 120까지, 적어도 120까지는. 그리고 이거 Equilibrium 상태 되면요, 기동성이 아주 따다다닥 죽여줍니다. 따닥, 네, 따닥. 무난무난합니다. 200까지는요. 많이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총총.